자, 비트코인의 초강세와 함께 1경 원 규모의 자산운용사 블랙록의 개입으로 수백 배 급등 가능성이 높은 이 코인을 지금 바로 공개해보도록 할 텐데요. 네, 반갑습니다. 연대표입니다. 최근 리플이 몇 분 만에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주면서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는데, 이는 리플의 발행사인 리플랩스가 미국의 달러와 국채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한다는 소식 덕분이었죠. 그리고 리플랩스가 발표한 스테이블 코인이 달러와 국채란 실물 자산을 기반으로 한다는 점에서 이를 실물 자산 토큰 RWA로 볼 수 있는데요. 마침 1경 원이 넘는 자산과 비트코인 ETF를 운영하고 있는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지난달 19일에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하는 자산 토큰화 펀드인 비들을 출시하면서 RWA 시장으로 진출을 했고, 이번에 리플 쪽에서 밝힌 스테이블 코인이 블랙록에서 출시한 비들처럼 이더리움 기반이라는 점이나 리플랩스가 현재 홍콩 정부와 협력하면서 부동산 토큰화 사업을 진행하고 이미 RWA 분야에 진출한 상태라는 사실을 바탕으로 블랙록이 리플을 채택할 수 있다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지금 상황이죠. 자, 실물자산 토큰 RWA가 도대체 뭐길래 블랙록과 리플이 진출하고 리플의 가격이 급등하는데 영향을 미친 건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어요. 네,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RWA는 채권이나 주식 그리고 부동산처럼 현실 세계 자산을 블록체인에 등록해서 토큰으로 만드는 걸 의미하는데, 이렇게 자산을 토큰으로 만든다면 평소에 거래하기 어려운 다양한 자산을 소액으로도 쉽게 사고 팔 수가 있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세계에서 가장 비싼 예술품으로 알려진 모나리자는 경제적 가치가 40조 원으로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은 살 생각도 하기 힘들 수준이잖아요. 이때 모나리자의 소유권을 나눠가지고 개당 10,000원 가치를 지닌 토큰으로 만들면 누구든지 단돈 10,000원만 가지고도 모나리자 토큰을 통해서 소유권을 거래할 수 있는 거죠. 지금 비트코인 한 개의 가격이 1억에 달하지만 우리가 거래소를 통해서 거래할 때는 소수점 단위로 나눠서 5,000원, 10,000원 가지고도 매매할 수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특히 RWA는 블록체인과 smart contract 기술을 이용하기 때문에 현실 세계에서 중개인을 통해 자산을 거래하는 것보다 시간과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들 때문에 금융업계에서는 이전부터 자산 토큰화 시장에 많은 관심을 보였었고, 앞서 자산 토큰화 펀드를 출시하면서 RWA 메타에 대한 관심을 높였던 블랙록 회장인 래리 핑크도 작년부터 이미 자산 토큰화가 시장 효율성을 개선할 수 있다고 언급하거나, 지금 비트코인의 강세를 주도하고 있는 호재인 비트코인 ETF가 자산 토큰화의 시작이라는 관점을 드러내면서 RWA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더해서 여러 전문가들과 분석기관은 RWA 시장이 앞으로 2경 원 규모까지 성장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았죠. 이처럼 RWA가 성장 가능성이 매우 높은 분야이기 때문에 이번에 리플랩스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한다고 알리면서 새로운 RWA 관련 사업을 진행한다는 것이 호재로 작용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뿐만 아니죠. RWA 메타에 속한 다른 코인들도 그동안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우리나라 대표 코인 거래소인 업비트의 원화 상장돼 있는 폴리메시는 다양한 자산을 증권형 토큰 형태로 블록체인에서 지원한다는 점이 부각되면서 증권사하고 폴리미시 사이에 파트너십 기대감이 커진 덕분인지 블랙록의 RWA 펀드 기사가 나오고 있던 지난달부터 며칠 만에 200%에 가까운 상승률을 기록했고, 업비트 BTC 마켓에 상장된 레이븐코인은 다양한 자산 기반의 토큰 발행과 전송 기능을 추가한 RWA 블록체인이라는 점과 2018년부터 현재까지 수만 개의 RWA 토큰을 발행했다는 특징이 사람들의 주목을 받은 덕분인지 블랙록이 RWA 펀드를 출시했다는 기사가 나왔던 지난달에 단 5일 만에 120% 가까이 올라줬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주식이나 국채 기반의 토큰을 발행하고 거래할 수 있는 플랫폼을 운영 중인 온도는 자산운용 파트너로 블랙록을 두고 있다는 점이 함께 부각된 덕분인지 블랙록이 자산 토큰화 펀드를 출시한 지난달부터 약 일주일 만에 100% 넘게 급등을 만들었습니다. 또한 온도와 협력하면서 토큰화된 스테이블 코인을 지원하기 시작한 탈중앙 금융 플랫폼 관련 코인들도 최근 들어서 강력한 상승을 보여줬는데요. 그중에서 업비트가 원화 상장을 공지한 직후 12분 만에 40% 급등한 멘틀이 온도와 파트너십을 맺고 미국의 국채를 기반으로 하는 스테이블 코인인 USDY를 자체 플랫폼에서 지원하는 중입니다. 이는 블랙록의 개입으로 RWA 메타의 강세가 찾아오고 솔라나 기반의 코인 열풍 덕분에 최근까지 저점으로부터 1700% 급등하면서 세계 최대 코인 거래소 바이낸스의 자체 코인으로 불리는 BNB 시총을 넘어서 이더리움 다음으로 거대한 알트코인이 될 정도로 성장하면서 솔라나 생태계에 있는 코인들도 매수세가 몰린 덕분이라고 받아들일 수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업비트가 원화 거래를 지원하고 있는 앱토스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부동산 토큰화 플랫폼인 플롯베이스도 지난달에 블랙록이 RWA 펀드를 출시했다는 기사가 나오고 단 일주일 만에 지속적인 상승으로 총 540%가량 급등하면서 투자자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이처럼 수많은 RWA 관련 코인들이 한 달도 되지 않아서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는 RWA 코인이 대세로 떠오른 것은 알겠는데 이미 가격이 올라버리고 나서야 관련 내용을 알려주면 대체 무슨 소용이 있냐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하지만 사실 RWA 메타는 이제야 상승이 시작됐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블랙록이 RWA 펀드를 출시한 지 한 달도 되지 않았고 일부 대형기관을 제외한다면 자산 토큰화 시장에 진출하지 않은 금융기관이 훨씬 더 많은 상황이기 때문이죠. 게다가 비트코인의 채굴 보상이 절반으로 줄어드는 반감기가 며칠 안 남은 시점에서 반감기가 지나면 비트코인의 공급량이 감소하면서 가격 상승에도 영향을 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역사적으로 반감기가 지난 뒤에는 1년 이상 비트코인이 신고점을 넘는 강세를 보여주면서 전반적인 코인 상승장을 주도했고, 이번에는 반감기가 지나가기도 전인 지난달에 비트코인이 신고점을 돌파한 다음 현재까지도 고점 근처에서 횡보하는 상황이다 보니까 여러 자산 운용사하고 투자은행에서 올해의 비트코인의 목표가를 지금의 2배 이상인 2억 원까지도 전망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주요 비트코인 ETF 운용사인 아크 인베스트먼트의 CEO이자 돈나무 언니라고도 유명한 캐시우드는 비트코인이 현재 가격의 50배인 51억 원까지도 오를 수 있다는 관점을 제시했는데요. 코인 시장의 대장인 비트코인이 그 정도의 상승률을 보여줄 수 있다면 알트코인들은 아무리 못해도 수십에서 수천 배에 달하는 상승률을 기록할 가능성이 있다고 봐야겠죠. 그리고 RWA 메타는 알트코인 중에서도 블랙록을 비롯한 초대형 금융기관들이 집결되어 있는 분야이기 때문에 이 다음 강세장에서는 다른 알트코인들보다 훨씬 더 큰 폭으로 가격이 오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부터라도 RWA 메타를 이해하고 어떤 코인이 유망한지 알아둔다면 비트코인이 반감기가 지나고 찾아올 진짜 강세장에서 우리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거둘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리플을 포함한 여러 코인들을 제외하고 RWA 관련된 코인으로는 뭐가 있을까요? 일단 해외 송금을 독점하고 있는 국제은행 간 통신협회인 스위프트가 자산 토큰화 과정에서 활용한다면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고 평가한 이 체인링크가 RWA 메타하고 접점이 있고, 현재 업비트 BTC 마켓에 상장된 엑셀라도 미국의 최대 은행인 JP모건과 리플과 협력관계를 맺은 다음 자산 토큰화 분야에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아발란체도 JP모건의 자산 토큰화 사업에 채택이 되었고, 영상 초반에 프로베이스 코인을 설명하면서 등장한 앱토스도 대형 자산운용사와 RWA 관련 파트너십을 체결할 것이라고 예고한 만큼 주목해 보는 것도 좋겠죠. 또한 수이도 마찬가지로 블랙록을 자산운용 파트너로 두고 있는 RWA 메타의 대표 코인인 온도와 파트너십을 체결하면서 미국 국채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을 지원할 것이라고 알렸기 때문에 수이도 RWA 메타가 주목받을수록 강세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해 볼 수가 있겠죠. 그런데 제가 말씀드린 코인들과 비교했을 때 전혀 밀리지 않을 정도로 거대한 성장 배경을 가지고 있지만 아직 가격이 저평가되어 있어서 앞으로 투자자들의 주목을 받기 시작한다면 거의 수백 배 이상의 상승을 노려볼 수 있는 RWA 코인들이 있는데요. 지금부터 그 정체가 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주목해 볼 만한 코인은 솔로제닉 코인인데, 해당 코인은 리플을 기반으로 구축된 자산 토큰화 플랫폼으로 자체 탈중앙 거래소와 NFT 마켓플레이스에 더해서 암호화폐 지갑하고 직불카드도 출시하면서 다양한 활용 가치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솔로제닉은 리플 기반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영상 초반에 나왔던 내용처럼 현재 리플랩스는 홍콩 정부와 함께 자산 토큰화 사업을 진행하고 있고, 마침 중국에서도 얼마 전에 국영은행인 중국은행이 이더리움 기반 토큰 증권을 홍콩 지사를 통해서 발행했다고 알리면서 중국의 금융기관도 자산 토큰화 시장에 발을 들여놓기 시작했습니다. 자, 여기서 마침 중국 정부가 코인 시장의 핵심 메타인 웹3 생태계 구축에 나서는 중이었고, 시진핑 주석도 직접 블록체인 기술을 국가 발전의 핵심 요소로 언급했으며 중국의 지방정부들까지 블록체인 기술을 행정 시스템에 적용한다고 알리면서 중국의 코인 개방 기대감이 커지고 있었죠. 심지어 중국의 국영은행들이 홍콩을 통해서 암호화폐 기업의 은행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기사가 나왔고, 홍콩에서는 암호화폐 기업의 계좌 개설을 계속 거부하던 현지 은행을 향해 홍콩 금융관리국이 계좌를 개선하라고 촉구할 정도로 암호화폐 수용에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러한 홍콩 정부의 암호화폐 정책 배후로 중국 정부가 있다는 정황까지도 포착이 됐는데요. 이는 중국과 홍콩의 자본이 암호화폐 시장으로 유입이 되는 시기가 임박했다는 신호로 받아들일 수가 있었고, 향후에 다른 중국 금융기관들도 자산 토큰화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하기 시작한다면 홍콩의 정부와 협력 중인 리플과 리플 기반의 자산 토큰화 플랫폼인 솔로제닉에 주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러한 근거를 바탕으로 솔로제닉이 중국 자본의 투자를 받게 되면서 앞으로 다가올 강세장의 주역이 될 만큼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리라 예상해 볼 수도 있겠죠. 그 다음으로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실 필요가 있는 RWA 코인은 바로 센트리퓨지 코인인데, 센트리퓨지는 특정 기업이 재고나 자산을 맡긴다면 이것을 토큰화해서 담보로 저장하고 기업에게 자금을 대출해주는 탈중앙 금융 플랫폼입니다. 이때 우리가 센트리퓨지를 주목해야 하는 이유는 바로 해당 코인하고 파트너십을 맺은 프로젝트 기업 때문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해당 코인은 시큐리타이즈라는 금융 데이터 기업하고 협력하는 중이고, 시큐리타이즈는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RWA 펀드인 비드를 함께 출시한 기업입니다. 한마디로 블랙록에서 자산 토큰화 파트너로 선정할 만큼 신뢰할 수 있는 기관이 센트리퓨지와 파트너십 관계라는 것이죠. 이에 따라 RWA 분야에 진출하는 기업들이 이 시큐리타이즈와 함께 센트리퓨지 코인에 관심을 가지고 투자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센트리퓨지는 RWA 메타를 주도하고 있고 업비트에도 상장되어 있는 메이커하고 에이브와 파트너십을 맺고 자산 토큰화 사업을 확대하고 있었는데, 이는 센트리퓨지에 대한 인지도를 높여주면서 해당 코인이 업비트에 상장될 가능성을 만들어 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마침 온도와 파트너십을 맺고 RWA 메타에 진출한 멘틀이 업비트에 원화 상장된다는 공지가 올라오면서 12분 만에 40% 급등한 사례가 있었기 때문에 업비트에서 거래를 지원하는 RWA 코인들이 메이커하고 에이브와 협력관계에 있는 센트리퓨지도 업비트에 상장되면서 급등을 경험하리라 기대해 볼 수도 있는 거겠죠. 자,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코인들 이상으로 RWA 메타에서 굉장한 성장을 보여줄 잠재력을 지닌 코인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 코인은 기본적으로 모든 정보를 on-chain상에서 처리하기 때문에 강력한 보안을 지닌 smart contract를 지원하기 위해 만들어졌고, 이러한 특성을 바탕으로 해킹 위험이 거의 없는 안전한 환경에서 증권 자산을 토큰화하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이는 금융기관에서 자산 토큰화 관심을 가지게 만든 핵심 요인인 투명성과 보안을 갖춘 것이므로 RWA 분야에 진출하려는 금융기관이 해당 코인에 관심을 가질 것으로 기대가 된다는 거죠. 하지만 이보다 해당 코인의 가치를 더 높여주는 특징이 있는데, 바로 이 코인이 어떤 국가의 증권거래소와 협력하면서 증권 토큰을 거래할 수 있는 가상자산 거래소를 최근에 출범한 것이죠. 이는 전통 금융기관이 RWA 분야에 훨씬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해주므로 금융기관 사이에서 해당 코인을 채택하는 비중이 빠르게 늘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해당 코인에 투자한 기관 중에는 DWF 랩스와 비트파이넥스가 있는데, DWF 랩스는 웹3 기반의 대형 암호화폐 투자 기업이고 투자하는 프로젝트마다 큰 변동성을 보여주기로 굉장히 유명합니다. 더해서 비트파이넥스는 2012년부터 운영 중인 초기 암호화폐 거래소 중 한 곳으로 현재 세계 1위의 코인 거래소인 바이낸스보다 규모가 컸고 스테이블 코인 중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테더의 발행사로 잘 알려져 있는 곳이죠. 이처럼 암호화폐 시장에서 인지도가 상당한 기관이 투자했다는 부분을 통해서 이 코인의 잠재력이 상당하다고 판단할 수 있다는 건데, RWA 메타의 강세가 임박한 지금 이번 영상의 핵심 코인은 보안에 초점을 둔 smart contract를 구현하려는 목적을 지닌 레이어 1 플랫폼으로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폴리매시처럼 규정을 준수하는 증권의 토큰화를 허용하도록 설계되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때 폴리매시가 여러 증권사와 파트너십을 맺을 수 있다는 기대감이 커지면서 블랙록의 RWA 진출 소식이 전해진 뒤로 일주일 만에 200% 급등한 것처럼 이 코인 역시 동일한 이유로 매수세가 몰리면서 강력한 상승이 발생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게다가 이 코인은 지난달에 네덜란드 증권거래소와 파트너십을 체결하면서 토큰 증권을 거래할 수 있는 가상자산 거래소를 설립을 했는데, 알려진 내용에 따르면 세계 나라에 있는 약 4만 개에 달하는 기업의 주식 데이터를 전부 토큰화할 계획이라고 했고, 이것이 성공적으로 진행된다면 앞으로 이 코인이 RWA 실용 사례를 선도하는 프로젝트로 떠오르면서 많은 투자를 받으리라 기대해 볼 수도 있다는 거죠. 특히 대형 암호화폐 투자사인 DWF랩스가 최근에 RWA 분야에 투자한다면 이 코인을 매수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고, 이뿐만 아니라 비트파이넥스의 모회사로부터 13억 원 이상의 자금을 투자받은 적도 있습니다. 비트파이넥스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2012년에 설립된 거래소로 지금 세계 최대 코인 거래소인 바이낸스보다 역사가 깊고 규모도 컸던 곳이고, 스테이블 코인의 대표인 테더를 발행한 기업으로도 잘 알려져 있었죠. 이처럼 암호화폐 생태계에서 인지도가 높은 기관이 이 코인에 투자했다는 것은 이 코인의 프로젝트에 대한 신뢰도가 높고 잠재력이 크다는 것을 증명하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코인의 성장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해 볼 수도 있을 텐데요. 지금까지 집중해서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은 굉장히 답답하셨을 것 같아요. 이 코인의 잠재력이 엄청나다는 건 알겠는데 무엇인지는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리지 않았으니까요. 설명은 충분히 드렸으니까 지금부터 이 코인의 정체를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우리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에게 쉽게 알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릴 건데, 아직까지도 구독, 좋아요 누르지 않은 분 계신다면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것처럼 제 영상 내용을 무단 복사해서 사용한다는 제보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코인에 대한 정보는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인
010-5873-2372 번호로.
코인이라고 문자를 발송해 주시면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RWA 메타에서 가장 성장력이 높고 이 성장력을 통해 가격까지도 폭등할 수 있는 이 코인을 빠르게 공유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